오늘 우리 읽은 이 시편 오십 편은 아삽의 시다, 이렇게 제목이 여러분 붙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삽의 조상이 누구냐면 고라입니다. 고라는 레위지파로 바로 모세의 사촌이었죠. 그런데 이 고라가 성막을 관리하는 일을 잘 맡고 있다가 그 모세의 권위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는 반역을 했죠. 그래서 고라를 추종하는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는 멸망을 당합니다. 왜 그랬습니까? 고라는 같은 레위지파인데도 그 아론의 자손에게만 제사장이 세습되는 그야말로 그런 것을 가지고 아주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래서 모세에게 도전했기 때문에 그, 그 권력을 잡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모세의 그런 그 권위를 인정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배반하는 것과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결과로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 고라와 그 따르는 사람들이 그 땅에 매몰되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대로 보십시오. 고라의 아들들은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후손이 어떻게 해요? 나중에는 성전에서 문지기와 같은 음악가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이 고라의 자손인 중에 한 사람이 아삽이 어떻게 해요? 오늘 시편으로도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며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변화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삽은 지금 어떤 조상을 가졌습니까? 고라 같은 그런 하나님을 배반하는 그런 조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해요? 이 아삽은 어떻게 해요? 새로운 신앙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나면 인생의 변화를 맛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산상 변모주의라면 예수님께서 그 산에 올라가신 걸 기억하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높은 산에 올라가서 어떻게 해요? 그 얼굴이 변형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해같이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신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신앙의 변화를 오늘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요? 늘 주님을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보세요. 우리가 원래 착한 사람이었습니까? 우리도 원래 그 아, 아삽의 조상처럼 우리도 죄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변화되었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도 어떻게 해요? 이제 주님이 그 해같이 변화된 그 변화산의 모습처럼 이제 우리도 어떻게 해요? 이제 주님의 영광을 체험해서 이제 우리도 주님의 영광을 이제 우리가 내 자신, 우리들 모두에게 임해서 우리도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아삽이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했는지 보면서 우리도 그런 변화된 모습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먼저 세상을 부르신 하나님을 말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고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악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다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어떻게 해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믿음으로 구원받아 영생을 얻었지만 내가 하나님을 스스로 믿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믿는가 라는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죠. 아, 내가 믿었기 때문에 나 구원을 받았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은 인본주의적인 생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신앙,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우리 헬라어로 에클라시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이다. 그렇게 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믿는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야 내가 제대로 믿을 수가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일 절에 이렇게 아삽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오늘 이 아삽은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전능하신, 또 뭐라고요? 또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분은 심판의 주이시면서도 바로 무한하신 능력과 공의의 긍휼을 소유하신 분임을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은 바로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전 우주적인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만 거기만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것을 볼 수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구 전체 모든 어느 곳에서나 어떻게 해요? 해가 뜨고 해가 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몬 저 모든 우주를 다 말씀하신 거예요. 왜? 온 세상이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내가 너희들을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신 이유는 뭡니까? 이제 너희는, 너희는 더 이상 죄의 노예로 살지 말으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왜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예배가 진정으로 우리가 드릴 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배할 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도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아가는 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 어디에나 안 계시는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있는 곳만 하나님이 계신 게 아니죠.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어느 곳 어느 곳에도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삽의 시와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해돋는 데부터 해지는 데까지 오늘 모든 지구 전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부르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셔서 그 높은 산에 오르신 것처럼 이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이제 우리도 부르셔서 이제 우리도 어떻게 해요? 이제 우리도 거듭나고 바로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말씀에 오늘도 부르심, 말씀을 듣고 오늘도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오늘도 순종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오늘 보니까 광채를 비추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온이라는 말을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이 시온이라는 말이 구약 성경에 많이 나오긴 합니다. 백오십 번 이상 사용됩니다. 그런데 시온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지역을 가리키는 이름이고요. 또 하나는 비유로 사용된다는 겁니다. 원래 시온이라는 지역은 그 예루살렘 남쪽 언덕에 있던 그런 요새의 이름이 바로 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가면서 이 그 시온이라는 지역이 어떻게 해요? 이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시온을 그 점령한 후에 그 이름을 다윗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솔로몬은 또 시온의 북쪽 언덕에 뭐요? 우리가 잘 아는 성전을 건축했는데 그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그 성전 주변의 모든 지역까지도 다 포함해서 그것을 바로 시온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시온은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적인 중심지요, 예루살렘 전체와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을 다 시온이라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하나님의 백성들을 시온이라 그렇게 부르며 사용되기도 한 겁니다. 오늘 이 절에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아삽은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의 빛을 비추셨도다라고 오늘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아름다운 시온이라는 것은 뭐 시온의 경치가 아름답다 그렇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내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이 날마다 거하고 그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해요? 그의 인격과 모습이 아주 안숙한 아름다움으로 덧입혀진다는 것을 오늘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의 그 육 장에 보면 스데반 집사가 사람들로부터 얼마나 곤욕을 치릅니까? 그 복음 전하는 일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그 스데반 집사가 그렇게 고통을 받는, 받았습니다. 그런데도 보세요. 스데반 집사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육 장 십오 절이죠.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이 스데반 집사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그 얼굴에 그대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 얼굴에 그 얼굴의 광채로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알 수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얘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해요? 바로 내 얼굴에 영광스러운 모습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야말로 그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제 우리는 이제 영광스러운 모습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곳이 바로 천국일 것입니다. 에스겔 골짜기나 빈들판일지라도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면 어떻게 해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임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있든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내 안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면 내가 어디에 있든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 셋과 변화산에 오르셨을 때도 그것이 어땠습니까? 그곳에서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이 비추어졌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곳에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그 구절을 우리가 마태복음 십칠, 십칠 장 일 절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오늘 이 말씀을 한 거를 보면 오늘 이 아삽의 시와 어떻게 돼요? 좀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높은 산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름다운 시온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보면 해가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결국 이 얘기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빛을 비추셨도다. 이 구절과 상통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온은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온과 같은 곳 하나님의 만남으로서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광채를 우리도 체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오는 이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이 있는 곳이 어떻게 해요? 늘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히 빛나는 곳이 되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가정이나 여러분들의 직장이나 교회가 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로 빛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두움이 물러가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광명의 상징인 해박을 즐거움과 기쁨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 저나 여러분들의 얼굴이 어떻게 해요? 아주 해같이 광채가 나는 얼굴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다 변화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이제 땅에 선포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딱 그 지역에만 그리고 그 있는 곳에만 전해집니까? 아니잖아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은 말씀은 선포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뭘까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금 준비되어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내 영혼의 귀가 열려있지 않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옵니까? 들어오지 않습니다. 요즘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들을 내가 듣고 싶으면 얼마나 들을 수 있습니까? 뭐 방송, 텔레비전을 틀어도, 아니면 뭐 인터넷을 뭐 봐도, 아니면은 뭐 라디오, 유튜브, 신문, 잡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듣지 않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성도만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불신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을까요?
못 들어요.
들을 수 없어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 아삽이 오늘 이렇게 노래한 거예요. 사 절 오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하늘과 아랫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이들이니라 하시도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의 성도는 뭐라고요? 제사로 나와 언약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맺은 언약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이나 모세를 통해서 언약하실 때 바로 피 흘림이 있는 제사를 통해서 그들과 계속적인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바로 피 흘림의 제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의 죽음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교제할 수 있도록 하신 분은 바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수많은 종들을 통해서 나의 성도를 내 앞에 모으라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삽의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산에서 변무 되신 주님에게 베드로가 초막셋을 짓고 살고 싶다고 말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또 예수님의 너희들은 말을 들으라라고 말씀한 것과 오늘 연관이 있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아삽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판결하시려고 이제 땅에 그 말씀을 선포하고 어떻게 해요? 성도들을 모으라. 오늘 그런 시를 오늘 썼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같은 차원에서도 베드로가 엉뚱한 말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너희는 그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 그렇게 선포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이제 세상에 선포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알려야 됩니다. 이제 우리가 불러야 할 하나님의 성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은다면 그들을 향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는 외쳐야 됩니다. 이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부르고 있다. 그들을 깨우치고 부르고 우리가 전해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들이 마지막 때에 우리들에게 맡겨진 마지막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분명히 심판과 공의의 날에 하나님께서 왜 모으라 하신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은다면 아직도 주님의 말을 듣지 않는 자들을 향해서 이제 그 마음을 우리가 찾아가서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신다. 오늘 이런 우리의 외침을 가지고 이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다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이제 공의를 선포하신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공의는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있는 거 아시죠? 이사야 오 장 십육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무한한 사랑으로 죄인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불신앙에 빠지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바로 공의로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삽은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한 것 같아요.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시로다. 오늘 아삽은 왜 이렇게 고백했을까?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아삽의 조상이 누구라고요? 고라라고 했잖아요. 고라가 어떻게 됐습니까? 고라가 결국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왜? 그 모세를 그 말을 거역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멸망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을 받아서 그들이 무참하게 고라와 고라에 따른 사람들이 그 땅속에 그 매몰되고 말았다는 것을 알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삽도 늘 조심했을 겁니다. 왜? 하나님은 어떤 분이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절대로 가만 놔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를 짓고 불의한 자들 하나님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아삽은 아마 늘 자신의 매일매일 삶 가운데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늘 자신들이 조상들이 심판을 받은 조상들을 생각하면서 늘 겸손한 마음으로 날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는 시를 쓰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날마다 늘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아삽과 같은 마음으로 시를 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잘 믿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만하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의 신앙이 변질됩니다. 결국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 공의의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한다는 건 그렇기 때문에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봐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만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그야말로 내 모습이, 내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영광스러운 광채가 난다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에게 그 변형되신 모습을 보여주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너희들도 하나님을 만나면 나같이 해같이 이렇게 변화된다는 것을 오늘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오늘 우리들도 동일하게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면 해같이 변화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변화된 모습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있는 가정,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일터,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가든 그런 얼굴이 광채같이 빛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삽은 그것을 이제 강조하고 싶어가지고 세상을 부르시는 하나님, 광채를 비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땅에 선포하신 하나님, 공의를 선포하신 하나님을 오늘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변화된 자신의 모습을 오늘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만나 체험하면서 변화된 자로서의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양하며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